자, 이렇게 해서 저기 이것은 부캐예요. 저분은 저희 시청자인데 거의 제일 못해요 여기서.
<laughs> 개꿀.
진짜로. 약간 다스님 야스오보다 더 못해.
<laughs>
그 정도면 어느 정도 못하는지 알겠죠?
아, 그럼 이것은 부캐로는 제일 못한다.
야, 이것은 부캐 너 라인 어디 할 거야 부캐야?
저 정글 좀 가고 싶습니다.
그래, 여기 남아있을게. 내 깃털에 나를 세우면서 말이야.
정글 연습 많이 했어요. 네. 포식자 go go? 오케이 오케이, 포식자 갑니다.
아, 자이라 서포트 최고인데 그치?
포식자로 사람들 깜짝깜짝 놀래게 하겠다 이거.
그거 어차피 밴 돼도 상관은 없.
포식자, 돌발일격, 시야수집, 끈질긴 사냥꾼, 궁극의 모작, 폭풍의 결집.
서버 뭐 하실 거예요?
잡나?
아, 이거 잠깐 이거 들어야지. 그래.
야스오를 한다고?
게임 길어질 땐 폭풍의 결집으로 딜 좀 올리게.
아, 베인이네.
잡았죠? 게이드.
역시 센탈 못해.
아, 워윅 좋았어, 워윅 좋았어. 웬만하면 욕해도
아, 나 죽어버렸다.
나 한 번도 안 당해봤어.
잡았으니까 뭐 상관없겠지.
진짜 나 하나 놓쳤나 아까 그러면? 안 했네.
가고 있어요.
잡았죠?
나이스. 야소 여기요.
개꿀.
워윅, 나이스 워윅. 야, 뭐야, 너 왜 이렇게
아, 맞다. 아까 하나 놓쳤다.
연습 좀 많이 했나 보다. 욕 먹었어요.
블츠 top이에요, 계속.
잡았죠 이거?
네.
소진이 조심. 블츠하고 자르반 내려가는 중.
성공 아까 빠졌죠?
베인 잡았죠?
나이스.
CS는 다 내 거야. 하.
워윅이 다 먹네, 쟤.
얘 아무것도 없는데 잡아주는 게.
아무것도 없다면 잡아야지. 역시 뭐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지. <laughs>
해간다. 여기 주위에 블츠 있다. 그냥 가요. 빨리. 잡고. 네.
야,
저 자른 잡으러 갈게요.
자르반 노플.
저랑 같이 올라가요.
좀만 버틸 수 있으면.
저 에코님이랑 저랑 올라가요.
나이스요, 나이스요.
잠깐만, 이것은 부캐 롤 엄청 빡세게 연습했나 본데?
아, 2대1 이겨버리죠 그냥.
이것도 잡고.
나이스.
아, bottom 할게요. 이거 아예 안 하고 갈게요.
이거 먹고
오케이.
야, 뭐야, 쟤 거의 겁나 못했는데 왜 이렇게 맞지?
여기 미드 가야겠다 이건.
나 진짜 혼자 움직이지 마요, 제발.
포텐 터진다.
지현아, 센탈 좀 똑같아.
야,
녹게요.
아이고야, 미드 밀려버렸네.
아, 나 돈 못 썼어. 공 10인데.
아, 궁도 궁 10초 남았는데. 포식자도 없네. 칼리스타 죽으면 안 되는데? 위험한데 그러면? 아, 이거 너무 위험해.
이거 폴스타가 혼자 하면 안 돼.
저거 너무 많어. CC 때문에 안 돼요 저거는.
그냥 나를 베인만 보면 던지려고 그래.
아니, 칼리스타 계속 혼자서
네, 와드네 여기.
그냥 나랑 브라디님이랑 스플릿 하시면 이기는 건데, 이거.
저쪽이죠?
내가 막아줄 수 있는데 나도 그것도 한계가 있잖아.
잡았죠 야스오?
와든 것 같고.
잠깐만요.
그냥 한번 더 써.
에코, 에코, 안 돼.
오케이, 야수 전멸 떴어요.
이거 살짝 위험한데?
뽑아찍기 사용하고 됐고.
뒤에 베인, 뒤에 베인, 베인, 베인.
나이스.
야스오 잡고.
여기 다 전면 다.
아, 잡고.
야, 누가 이렇게 잘한 거야?
게이드?
야, 나를 여기다 던지면 안 되지.
텐션이 올라간다. 올라가 버린다 텐션이.
더블 다시 한번 쓸 거고.
이거 월님,
빼야겠다.
야수 따올 수 있으면 딱 좋은데. 오, 나이스.
응? 근데 저거 못 살잖아?
포식자는 이렇게 쓰는 거지.
살 수 있는 것 같은데? 야, 기고순데?
<laughs>
나이스.
뭐야, 진짜 원래 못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?
어?
신지드 전멸까지 썼죠? 게이드. <laughs> 아이 꿀잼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천천히 싸우면 이김, 이거. 저 공 자를게요.
나이스. 다 잡았다. 개꿀. 이겼다.
그냥 이거 밀면 되겠다.
승리.
아, 조주님 진짜 잘하시네요.
아, 이거 정글 차이 때문에 쉬웠어요.
<laughs>
애초에 미드가 빼바님이어서 너무 다행.
저
이거 월 진짜 잘하긴 잘했어요.
야스오라서 근데 솔직히 이거 미드는 어차피 야스오 <laughs> 하셔가지고.
아, 원래 제 원랭이는 게임 진짜 못했는데.
<laughs>
근데 게임 끝내요, 이거.
갑자기 이렇게 잘해졌지? 연습 엄청 했나?
애매하긴 한데 끝낼 수 있어. 나 베인한테 쳤지?
아이고야, 잡았죠? 이겼구만.
양보 여기서
아니, 적팀들이 내가 진짜 얼랭이라고 알고 좀 안일하게 했대. 근데 솔직히 적팀 다이아들인데 원래 티어에서 저렇게 안 할 거야 아마. 원래 저러는데 나 얕잡아보고 좀 우습게 했어. 내가 진짜 못했거든 지난번 할 때.
다들 잘했어요.
아, 나이스. 야, 이거 좀 쉽게 이겼네, 그쵸?
아이 꿀잼. 나 10 몇 킬 먹었는데 1death 했나 그리고
미드 차이?
자리
아니, 정규차에.
혹시 한 자리 안 남나
단발이
2death네.
싶은데.
정말 좋아.
KDA 미쳤네.
이것은 부캐요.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? 딜량 좀 볼까? 와, 블라디 딜 봐봐.
연습
개꿀.
했어요 하하. 연습 많이 했어요 하하.
연습을 많이 해도 이렇게 실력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.